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정어머니 댁에서 아가들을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중부지방에서는 비가 많이 온다고 지금 하고 있대요. 피해가 많아가지고 너무 걱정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있는 남부지방은 지금 장마가 이제 소강 상태로 비는 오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하늘 상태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언제 또 뭐 소나기가 올지 그거는 뭐 장담할 수 없을 정도로 하늘 상태는 이렇습니다. 그래도 어제도 비는 안 오더라고요. 이제 비 소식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언제 올지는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완전 장마가 우리나라에서 물러나지는 않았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제 장마가 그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조치해야 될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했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해가 저쪽 동쪽에서 떠가지고 이쪽 서쪽으로 지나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서쪽으로 지나갈 때 햇볕이 아주 따갑거든요. 3시, 4시 이제 이후에 햇볕이 따갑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위에 쪽하고 옆에 쪽 여기까지만 차광막을 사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밑에 쪽 여기도 서치킴에 의해서도 지금은 아가들 얼굴 자체가 아주 얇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표피가 아주 얇아졌는 거죠. 그래서 다육이 표피가 얇아졌기 때문에 조금의 이제 햇볕에도 잘못하면 노출되면 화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지금은 한 달 넘게 동안 계속 비를 맞고 앉아 이렇게 햇볕을 못 앉아 이렇게 쬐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전부 다 웃자람도 심하고 아가들 표피 자체도 여기에 있는 표피 자체도 아주 얇아졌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 이렇게 햇빛 가리개 차광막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도 이렇게 쳤지만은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쳐놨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쳐놨습니다. 다 이렇게 쳐가지고 햇볕 가림을 지금을 제일 중요시했습니다. 그러니까 햇빛 가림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나면은 차츰 햇볕 가리개를 앉아 이렇게 빼시면 돼요. 지금 현재 8월 말까지는 조금 조심하시면서 이제 햇볕 차광막을 빼는 것을 앉아 하나씩 해야 돼요. 제가 요 위에 쪽 여기 부분에는 지금 두 장을 겹쳐서 해놨거든요. 50%로 해놨어요. 그래가 이쪽 안쪽으로는 전혀 햇볕에 앉아 화상의 위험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햇볕 차광막을 이렇게 해놨고요. 이제 8월 말 되어 가지고 온도가 많이 이제 내려가거나 하면은 제가 햇볕 가리 여기 차광막을 한 장은 삐끼고 한 장만 놔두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또 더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면 제가 햇볕 이거 차광막을 완전히 이래 뺏겨 가지고 햇볕에 완전히 노출하도록 이렇게 저는 돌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는 햇볕 가리개가 차광막을 꼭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제 영상을 찍는데요. 지금 장마가 끝나고 난 뒤에 화상이 너무너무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장 주의해서 앉아 대하는 것이 좋다 싶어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우리 여기 친정어머니 댁에 있는 아가들 중에서 그래도 장마 기간 잘 견뎌내는 아가들 예쁜 모습을 영상에 담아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 아름다운 시절은 꽃잎처럼 흩어져 다시 올 수 없지만 잊을 수는 없어라. 꿈이었다고 가버렸다고 안개 속이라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 꿈을 심던 시절은 눈물겹게 사라져 어느샌가 멀지만 찾아갈 수 있겠지. 비가 온다고 바람 분다고 밤이 온다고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 아름다운 시절은 꽃잎처럼 흩어져 다시 올 수 없지만 잊을 수는 없어라. 꿈이었다고 가버렸다고 안개 속이라 해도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눈사람처럼 커지고 싶던 그 마음 내 마음.